TV. 안녕하세요, 서인입니다. 오늘은 라라라고 미래를, 잠깐만요. 라라라고 미래를 그릴 건데요. 아, 라라를 그릴 거고요. 잠깐만요. 아이, 또 초점이 제대로 안 잡히네. 제가 오늘은 두 번째로 하는 날이고요. 근데 제가 라라를 잘 못 그려요. 그래가지고 이게 라라를 그리기가 좀 어려운데 미미라, 그 귀여운 라라들 있잖아요. 그런 스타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그리는 거였나? 제가 라라 진짜 못 그리거든요. 그래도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하고요. 그 다음에 조회수도 많이 눌러주세요. 아, 라라 못 그렸죠? 이건 라라가 아니고 그냥 제가 농담했어요. 라라가 아니고 그냥 한 소녀인데 이름은 제 캐릭터예요. 제 캐릭터. 제가 이따가 얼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얼굴. 제가 지금 그림 진짜 못 그려요. 진짜. 제가 허팝 팬이거든요. 지금. 그래서 제가 허팝을 아주 좋아해요. 이상하죠? 아, 망했어요. 잠깐만요. 네, 다시 그릴게요. 그냥 하트 인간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잠깐만요. 초점이 안 잡히다. 근데요, 저 조회수라고 좋아요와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세요. 구독이 하나도 없거든요, 지금. 그래서 구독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묻었죠? 제 책상에. 괜찮아요. 어차피 엄마한테 안 혼나요. 이제 색칠해줄게요. 잠시만요.
제가 색칠도 잘 못해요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손이 힘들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잡고 있어요. 잠깐만요. 입도 이걸로 해주길 잘할 것 같아. 하트 인간이고요. 제가 색칠을 원래 잘 하는데 한 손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색칠이 잘 안 돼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너무 시간 오래 가가니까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해줄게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옷을 주황색으로 칠해주겠습니다. 우리 집에 엄청나게 많았는데 원래 미술 도구가 근데 이제 다 없어져가지고 지금 주황색이에요. 지금 사인펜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제가 사인펜으로 찍느라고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꼭꼭. 초점이 진짜 안 잡히죠?